자, 오늘 여론조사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 여론조사 꽃에서 총선 여론조사도 있었고 그리고 지역 여론조사도 있었는데 여론조사 꽃이 확실히 돈을 많이 쓰고 그러다 보니까 정확합니다. 그동안에 보수 과표집이 된 여론조사들이 계속 나오면서 여조 가스라이팅, 저번 대선 때 했었던 걸 그대로 어, 시도하고 있습니다만 여론조사 꽃이 버티고 있기 때문에 잘 안 먹힙니다. 여론조사 꽃은 지금 국회의원들조차도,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조차도 굉장히 기다리고 있는 그런 여론조사인데 돈을 엄청 쓰고 있어요. 이번에 여론조사 사억 썼답니다. <laughs> 망할 거야! 이러면서 여론조사를 하고 있는데 참 이번 총선에 큰 힘이 된다. 예, 김어준의 여론조사 꽃 진짜 든든합니다. 자, 여론조사 이야기 좀 해보고 그 다음에 임종석과 이낙연 이야기. 야, 임종석이 탈당 안 한다. 이낙연만 바보 됐어요. 아, 이낙연 진짜 초라합니다. 어쩌다가 이렇게 됐냐. 아, 정말. 유튜브 한 명 고소할 때부터 정해진 수순 아닌가 싶긴 한데. 자, 그리고 부산 삼인방 이야기. 부산에서 한번 돌풍을 일으켜 줬으면 하는 부산 삼인방 이야기까지 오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론조사 보겠습니다. 예, 우리 구라미터 국민의힘이 사십육 점 칠, 민주당이 삼십구 점 일이 나왔습니다. 격차가 엄청 많이 벌어졌어요. 국민의힘이 앞서는 여론조사가 나오고 있는데 공천이 확정될 때까지의 여론조사는 볼 필요가 없다. 이게 굉장히 왜곡됩니다. 일단은 경선 지역에 당에서 문자를 엄청 돌려요. 여론조사, 지금 경선 여론조사하고 있으니까 전화 받아주십시오. 조직들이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여론조사가 리얼미터뿐 아니라 다른 데도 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론조사 꽃에서도 이상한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은 우리가 감안하고 보면 되고요. 갤럽 여론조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갤럽 여론조사도 어, 이월 이십칠일에서 이십구일까지 조사한 여론조사가 있는데 이거 진짜 역대급이에요. 보수가 삼백육십삼인데 진보가 이백오십육이에요. 백 명이 넘게 차이 납니다. 이런 과표집은 보다 보다 처음 봅니다. 몇십 명 더 과표집되는 건 봤어도 백 명이 넘게 차이가 나요. 보수 진보가. 자, 이렇게나 엄청나게 많이 과표집된 상태라는 거를 우리가 감안하고 갤럽의 여론조사를 보면 진짜 상황이 민주당에게 압도적으로 유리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윤석열 지지율이 삼십구로 올라갔어요. 야, 이거밖에 안 올라가? 이게 보수가 백 명 이상 과표집된 여론조사, 그런데도 이렇게밖에 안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하락이죠. 하락. 하락이라고 봐야 되는 거고, 그리고 대통령 지지율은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사이, 이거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는 국민들의 심리적 탄핵선이에요. 자, 정당 지지도 국민의힘이 사십 퍼센트로 삼 퍼센트 상승했고 민주당이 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자, 보수가 이렇게나 과표집됐는데도, 예, 이렇게나 과표집됐는데도 이렇게밖에 차이가 안 난다. 이거를 감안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지금 압도적인 말도 안 되는 보수 과표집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총선 그 공천이 끝날 때까지 여론조사는 여러분들이 신경 안 써도 돼요. 예. 자, 그러면 이제 여론조사 꽃은 어떻게 나왔느냐? 이번에 이제 정례 여론조사는 안 했습니다. 연휴 때는 워낙에 보수 과표집이 계속 잡혀요. 삼일절 연휴가 있었잖아요. 이게 연휴 때는 진보의 응답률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당장에 저만 해도 연휴다라고 하면 가족들하고 시간을 보내거나 이런, 자, 민주당 지지자가 가장 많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여기는 연휴가 되면 바빠요. 그리고 노인네들은 뭐 상관없지. 그래서 여론조사 꽃이 연휴 기간 때 정례 여론조사를 안 했습니다. 민주당 뭐 지지율이나 이런 당 지지율이나 대통령 지지율을 안 했고 총선 여론조사로 바로 들어갔습니다. 자, 이거 볼만합니다. 부산 진구갑입니다. 부산 진구갑. 여기에서 지금 당의 지지율은 국민의힘이 많이 앞서는 지역이죠. 부산 진구갑. 여기에 누가 나오느냐? 서은숙 최고위원이 나옵니다. 삼십이 점 칠 대 삼십사 점 구 붙어볼만 하다라는 겁니다. 어, 이거는 굉장히 의미 있는 숫자예요. 당 지지율은 민주당이 높지 못하지만 인물만 좋은 인물로 들어가면 해볼만 하다. 이게 부산의 여론이라는 겁니다. 서은숙 최고위원 시원시원하게 선명하게 싸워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부산에서 지금 바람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차범위 내에 접전이에요. 이건 부산 진구 해볼만 하다. 서은숙 이거 싸워볼만 하다. 이 정도 수치가 나와줘야 부산의 민주당 지지자들이 투표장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왜 부울경이나 대구나 티케이나 이런 데에서 압도적으로 지냐면 민주당 지지하는 사람들은 투표장에 안 가요. 왜냐? 가능성이 없으니까. 짜증나니까 안 가는데 이런 결과가 나와주면 그래, 한 표 찍어보자. 민주당 서은숙 한번 밀어줘 보자. 이런 움직임이 나오게 되고 이건 부산 전체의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부산이 국민의힘이 공천을 너무 못했어요. 그래서 해볼만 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부산 사을입니다. 여기는 오십삼 점 삼 대 이십구 점 삼이에요. 오십삼 점 삼 대 이십구 점 삼. 너무나 국민의힘이 압도적으로 유리한 지역인데 여기가 어디냐면 조경태. 당내 경선에서도 압도적으로 조경태가 이기고 있습니다. 감점 받는다 하더라도 조경태가 무난하게 이기는, 예, 그런 지역구다. 여기에 누가 가냐? 영입인재 이재성. <laughs> 이분이 조경태에게 도전했는데 와, 이거는 어렵죠. 허, 이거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재성 이분이 후보가 대놓고 조경태를 저격하고 여기에다가 출사표를 던졌다는 거. 이게 진짜 의미가 있다. 이기긴 어렵겠지만 이 격차를 얼마나 줄이느냐. 이기면은 진짜 대박 사건이 터지는 겁니다. 의미가 있어요. 이 도전은. 이재성, 영입인재, 조경태와 붙는데 차이가 아직 많이 나고 있고, 울산 북구 을입니다. 여기는 오차범위 내 박빙인 곳이죠. 정당 지지율은. 자, 여기에 이제 누가 가냐. 박대동, 그리고 이렇게 진보당입니다. 여기는 이번에 비례연합정당 합의하면서 민주당이 양보해준 곳인데 져요. 왜 했어? 거기다가 여기에 기존 민주당 의원이 있습니다. 이상은 의원인가요? 그분이 무소속 출마 지금 가능성을 내비치고 있어요. 이렇게 이럴 거면 왜 양보하냐고. 지금 보면 이 진보당의 이 양반이 민주당 지지자들의 표를 다 흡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불만이 있어. 더불어민주연합 비례정당도 그렇고 이성헌 의원인가요? 예, 이성헌 의원이 이 지금 불출마, 아니 그 무소속 출마한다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어부지리로 국민의힘이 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이런 딜 정말 마음에 안 들어. 이기는 가능성이 있는데 주는 건 모르겠는데 이기는 가능성이 낮은데 줘버렸잖아요. 아우 진짜. 울산 동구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이기는 지역이에요. 여기는 김태선 의원이 후보가 국민의힘을 이깁니다. 예, 여기선 울산에서 확실하게 좀 유리한 지역이에요. 여긴 용인병, 여기도 미세하게 민주당이 앞서는 지역인데 여기가 의미가 있죠. 민주당이 유리한 지역인데 정춘숙, 현역 의원 정춘숙이 부승찬에게 집니다. 아, 이게 중요해요. 이게 중요합니다. 정춘숙은 민주당 페미빌런 삼 대장 중에 한 명이죠. 남인순, 권인숙, 정춘숙. 여기에 이제 진선미나 뭐 몇 명이 또 추가적으로 들어가긴 합니다만 이 삼 인방이 민주당을 다 망치고 있어요. 저번 대선 페미 때문에 졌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닷페이스에 출연시킨 인간이 누구냐? 권인숙, 저, 저, 권인숙, 정춘숙이다. 지금 권인숙은 나가리 되는 것 같고 남인순은 살아남는 것 같고 정춘숙은 부승찬이 아웃시켜줄 것 같습니다. 민주당 내에 이 페미 빌런급들을 빨리 축출해내지 않으면 민주당 대선에서 또 어려워져요. 닷페이스라는 예, 유튜브 채널은 없어졌습니다. 그게 여성을 대표하는 채널이 아니라 그냥 페미들의 채널이었는데 거기에 굳이 출연해가지고 망해버렸죠. 뭐 남인순이 남아있긴 합니다만 이 페미 빌런들이 쪼그라들잖아요. 세력이 쪼그라들면 얘네들이 할 수 있는 게 그만큼 사라지게 되고 얘네도 눈치 보면서 대세에 붙는 이런 경향을 보이기 때문에 남인순 하나 살아난 거 짜증나지만 그래도 정춘숙하고 권인숙 둘 날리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부승찬 후보가 권인, 어, 정춘숙을 잡고 있는 이 그림 너무나 아름답다. 자, 이제 국민의힘하고 붙어보면 고석이랑 붙어보면 부승찬이 이기는 그림이 나옵니다. 예, 여기는 부승찬이 권, 정춘숙만 잡아주면 더 크게 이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지역구고요. 정춘숙이 붙어도 이긴다. 그러니까 여기는 공천, 경선이 곧 당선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지역이다. 용인병. 부승찬 후보가 반드시 이겨서 국회에 좀 진출해야 되고, 부승찬 후보가 국회에 진출해야 되는 이유는 또 여러 가지가 있죠. 관저 옮기는 거나 이 국방부 이 청와대 옮기는 거나 이런 것서부터 다 들여다봐야 된다. 부승찬 후보는 그 얘기를 줄기차게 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전투력 강한 의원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부승찬 후보님 응원하고 어, 국회로 가야 됩니다. 정춘숙 잡고 국회에 가면 일석이조예요. 예, 그냥 한 명의 의석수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정춘숙을 잡는 것. 예, 정춘숙을 잡는 게 또 플러스이기 때문에 엄청 중요한 지역구예요. 용인병. 용인병에 사시는 분들은 꼭 부승찬 경선에서 붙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이거는 굉장히 의미 있는 지역구다. 여론조사 꽃에서 이렇게 총선 여론조사를 지역별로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이게 아마 크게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총선 전까지 계속해서 이 여론조사를 돌린다고 하는데 돈도 많이 들고 지역별로 오백 샘플로 이 여론조사를 돌리는 거거든요. 어, 지역구가 크지가 않잖아요. 보통 이제 전국 여론조사하면 서울만 한 백오십 명, 천 명 조사에 서울만 백오십 명 정도 잡힙니다. 근데 이 지역에서만 오백 샘플로 여론조사를 돌리는 거기 때문에 정확도가 매우 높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여론 지형도 바뀌고 있고, 예를 들면은 여론조사 꽃에서 박용진 대 정봉주 더블 스코어 나왔는데 지금은 정봉주 역전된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만큼 선거는 선거 막판까지 여론이 어떻게 움직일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싸워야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고, 여러분들의 한 표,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 이것만이 이재명을 지킬 수 있다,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총선 지면요, 이재명의 정치 인생은 끝나고 이재명의 인간 이재명의 인생도 그냥 끝납니다. 압도적으로 이기지 못하면 이재명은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민주당이 못한다, 짜증내고 막 이럴 여유가 없어. 항상 기운 내야 된다, 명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부승찬, 정춘숙 잡고 국회 입성하면 매우 큰 일을 하는 것이다. 자, 그리고 지역 여론조사를 돌렸는데 이겁니다. 서울 선거구별로 전부 다 여론조사를 돌렸습니다. 자, 보시면 보라색이 민주당 우세, 여기 하늘색 요렇게 된 데가 이제 박빙, 그리고 회색은 더박빙, 빨간색이 국민의힘 우세, 이렇게 되는데 종로 이깁니다. 예, 서대문 갑도 이깁니다. 위쪽은 다 이겨요. 동대문 갑하고 광진구 을은 이십 대가 표집이 덜 돼서 발표할 수가 없다. 하지만 여기도 이기는 지역이죠. 용산이 사십사 점 영 대 사십일 점 일, 용산 붙어볼만 하다라는 거고요. 영등포구 을이 지금 국민의힘으로 나왔는데 여기가 튀었어요. 여기는 튄 이유는 제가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고, 동작구 갑을 전부 다 민주당이 이기는 지역으로 나옵니다. 하지만 동작구는 이제 이 을 쪽은 나경원이 나와서 이 나경원을 누가 잡느냐 했는데 유삼영 총경이 결정이 됐죠. 유삼영 후보가 굉장히 어려운 지역이긴 합니다만 인물로 한번 돌파를 해보자. 붙어볼만 합니다. 예, 붙어볼만 하고 여기도 여기는 어렵습니다. 서초 갑을, 강남 갑을 병, 여기는 어렵습니다. 예, 여기는 안 되고 서초 을인가요? 서초 을이 어, 홍익표가 어디죠? 서초 갑인가? 서초 을인가? 홍익표가 선전해 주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만 홍익표 하는 거 보아하니 안 될 것 같고 안 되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요. 고민정은 대, 고민정은 아 모르겠다. <laughs> 고민정 얘기는 하지 말죠. 짜증나니까. 송파 쪽도 여기 송파을이나 이런 데들이 좀 붙어볼 만하게 바뀐 게, 송파구가 좀 바뀐 이유가 어, 송파구의 헬리오시티 뭐 이런 엄청난 대단지 아파트들이 들어섰잖아요. 그런데 여, 이런 데들이요, 아이들 교육이나 이런 것 때문에 세입자들이 많아요. 그래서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아파트 값이 올랐으면 좋겠다 해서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압도적으로 많은데, 송파 같은 경우는 대단지 아파트가 막 들어오면서 세입자들이 많습니다. 젊은 부부들이 많다라는 거고, 그러면 민주당이 민주당 지지자들이 좀 많이 늘어난 지역, 송파구가 그런 지역으로 좀 바뀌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양천구 갑이 있죠. 목동이 있는 곳 양천갑. 여기는 워낙에 국민의힘이 계속 노리는 지역인데 여기가 황희 지역구인가 그래요. 황희. 근데 황희가 지역인들한테 인기가 없습니다. 얼굴을 내비치지 않고 중앙정치도 잘 안 하는데 장관하고 뭐 이러면서 황희가 또 수박 중에 수박이거든요. 인기가 없는데 황희가 이나영이라는 분과 경선하다가 이나영이 선거법 위반으로 탈락을 해버렸어요. 아, 그래서 황희가 출마하는 거는 거의 기정사실이 돼버렸고, 근데 여기에 조수진이 나옵니다. 근데 조수진이 비호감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황희 대 조수진이 붙으면 황희가 이길 가능성도 좀 있어요. 근데 이제 다른 후보, 또 남자 후보, 젊은 후보가 이쪽에 그 국민의힘에서 후보로 이제 경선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 동네 사람들한테 들은 얘기인데, 예, 이 목동 피셜, 예, 목동 주민에게 들은 말인데, 이 남자 후보는 호감도가 좀 있다. 근데 경선에서 못 이길 것 같다. 아, 구자룡 확정 났나요? 경선에서 이겼어? 아, 조수진. 야, 이러면은 황희 어렵겠네. 어, 확정이 났구나. 그러면 조수진 탈락하면 여기는 국민의힘이 가져갈 가능성이 좀 더 높아졌다. 조수진이 나왔어요. 우리가 비벼볼 만한데. 구자룡 젊은 사람이거든요. 황희는 지역인들한테 인기가 워낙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목동 부자 동네라서 국민의힘 지지세가 꽤나 좋은 편이고 여기는 내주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예측해 봅니다. 황희로는 안 되는데. 자, 그런 지역구다. 전체적으로 보면 민주당의 압승이 예상이 되죠. 서울이 뭐 뒤집어졌네 뭐하네 이런 여론조사 결과가 막 많이 나왔었잖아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전체적인 구도는 바뀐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론조사를 하는 그 타이밍 때마다 좀 튀는 여론조사가 나오고 그걸 대대적으로 보도를 해서 마치 분위기가 뒤집어진 것 같지만 뒤집어진 적이 없습니다. 육 대 삼이에요. 육 대 삼으로 더블 스코어로 민주당 지지세가 더 우월합니다. 그리고 정권 심판 선거의 구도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자, 서울에서 일곱 곳을 국민의힘 먹었는데 어, 하나 정도는 더 가져가지 않을까? 예, 하나 정도는. 그래서 한 여덟 곳 정도, 저 개인적으로 한 여덟 곳 정도는 가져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영등포 을이 지금 국민의힘으로 압도적으로 나왔는데 여기가 보시면 좀 이상해요. 영등포 을이 어디냐면 김민석 의원 지역구입니다. 여의도 있는 지역이에요. 영등포 을이 격차가 십일 퍼센트, 송파보다 더 벌어졌어요. 강남만큼 벌어져 있다. 말이 안 되죠. 근데 왜 이런 일이 벌어졌냐면 김민석 의원은 단수공천으로 확정이 됐어. 그래서 민주당 지지자들은 전화를 받거나 동원되거나 이런 사람들이 아예 없고 여기에 얼마 전까지 박민식이냐 누구냐 가지고 경선이 매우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던 곳이에요. 그런데 이게 지니까 박민식이 아나 불출마할래, 이거 경선 포기할래 한 다음에 이제 강서을로 따로 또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갑자기 튄 거예요. 국민의힘이 압도적으로 높게 나오는 여론조사가 나온 겁니다. 영등포을. 영등포을도 김민석이 이기는 지역구예요. 이길 겁니다. 그래서 여론조사 꽃에서도 이렇게 튀는 여론조사가 나오곤 한다. 지금 시기가 경선 때문에 조직이 동원되고 전화를 대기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예, 이렇게 튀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고 있고, 여기에는 또 하나 뭐가 있냐면 유선 십 퍼센트를 집어넣었습니다. 여론조사 꽃에서 유선 십 퍼센트를 집어넣은 결과가 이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구도 자체는 전혀 흔들리지 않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노인들의 표심을 잡기 위해서 유선 십 퍼센트를 넣었어요. 그런데도 전체적인 구도는 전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걸 확인할 수 있고요. 흔들릴 필요가 없다. 자, 여기가 충북인가요? 충북? 어렵습니다. 여기 천안시 조금 이기고 아산, 당진, 천안시는 이기는데 아산시 갑 지고요. 홍성, 예산 못 이깁니다. 절대 못 이겨요. 여기.
공주부여, 논산 계룡 여기가 이제 김종민 지역구인데 여기는 한번 좋은 인물이면 붙어볼 만 하거든요. 모르겠습니다. 이게 충남인가요? 예. 아, 이거 모르겠어요. 절대 못 이기는 거는 여기 홍성 예산. 여기는 진짜 못 이긴다. 나머지는 인물을 잘 집어넣어야 되는데 인물로 승부를 좀 봐야 되는데 확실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충청남도고요. 여기가 충북인가요? 충남 충북은 좀 어려워, 헷갈려. 여기도 빨갛죠. 빨갛습니다. 이런데 충주시, 제천시 못 이깁니다. 못 이기고요. 청주가 그나마 조금 가능성이 있는 지역. 시골은 노인들이 많아가지고 국민들이 이겨요. 국민의힘이 이겨요. 농촌 지역이 국민의힘을 더 찍어준다는 아이러니인데 참 골 때리는 거죠. 이 선거 구도가 바뀌려면 한 이십 년 걸릴 겁니다. 지금의 사십 대가 육십 대, 칠십 대가 돼야 그나마 좀 양상이 좀 바뀔까? 여기는 그냥 희망이 없다. 대전입니다. 대전은 다 먹을 수 있는데 서구을 여기도 좀 튀었죠. 예, 대전은 다 먹어야 돼요. 대전은 다 먹어야 됩니다. 서구을도 아마 경선 때문에 좀 튄 게 나오는 것 같고, 강원도, 아 여기 감자국 여기도 답 없죠. 원주나 원주시나 좀 희망이 있고 춘천시만 희망이 있고 시골은 다 답이 없습니다. 속초 여기도 뭐 많이 좁혀졌다라고 하는데 여기도 답 없습니다. 예, 그냥 감자국 가야지 뭐 어쩔 수 없어. 제주도, 예, 서귀포시 튀었습니다. 여기도 민주당이 셋 다 먹을 거예요. 제주도에서 국민의힘 힘쓰기 어렵습니다. 예, 여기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서울, 충북, 충남, 그 다음에 대전, 강원, 제주까지 지역 여론조사를 돌렸는데 이거 돌리는데 이억 들었다고 합니다. 이억 넘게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총선까지 해서 이번에 발표한 것만 사억 넘게 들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돈을 때려박으면서 여론조사를 하고 있는 게 김어준의 여론조사 꽃이다. 든든합니다. 예, 이건 진짜 크죠. 엄청 큰 거예요. 이 여론조사 꽃이 없었다면 우리는 또다시 여조 가스라이팅에 휘둘리고 있을 거예요. 과연 여론조사 꽃의 이 발표를 다른 언론들이 받을 거냐 안 받을 거냐 이걸 봐야 되는데 안 받겠지. 안 받을 겁니다. 서귀포는 튄 거예요. 서귀포도 민주당이 먹습니다. 서귀포가 격차가 십육 점 육이 났거든요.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결국은 국민의힘 경선 기간에 여론조사를 돌렸기 때문에 이상하게 튀는 구간들이 발생을 하는데요. 이것도 어차피 서귀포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곳이라 이것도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된다 말씀드릴 거고, 경기도는 아직 안 했는데 경기도는 압도적으로 민주당이 유리하죠. 충청도는 여론조사 정확히 민심이 안 잡힌다. <laughs> 아, 충청도 사람들의 특징이 있죠. 속내를 잘 말하지 않는다. <laughs> 냅둬유 이런, 이러는, 어. 그런 충청도 사람들의 성향상 어, <laughs> 한치 앞을 모른다. <laughs> 아, 그래서 맞아요. 충청도 한치 앞도 몰라.
<laughs> 충청도 사람들 속을 알 수가 없어. 어? <laughs> 알려주지 않아. 이분들은 사억 들인 여론조사 꽃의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정확할 수밖에 없어요. 앞으로도 계속 더 많은 여론조사를 돌린다고 하니까 일주일에 한 번 있는 여론조사 꽃의 발표가 총선에 얼마나 큰 영향력을 행사할지, 민주당에는 진짜 천군만마, 진짜 시민들의 힘입니다. 시민들이 구독한 돈만 가지고도 이렇게 방대한 여론조사를 돌릴 수 있다. 이건 지상파들도 어쩌다 한 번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김어준이 이걸 하고 있어요. 여조 가스라이팅을 온몸으로 막아주고 있는 게 김어준이다. 대단합니다. 고맙다고 인사할 수밖에 없어요. 음, 자, 여론조사, 이상한 여론조사 결과 계속 나오고 있는데 공천 끝나고 나서 여론조사를 봐야 됩니다. 그 전에 여론조사는 너무 신경 쓸 필요가 없다. 그리고 여론조사 꽃이 더 정확한 데이터를 보여주니까 우리가 이렇게 휘둘릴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기운 내요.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나쁘지 않아요. 이번 총선. 좋습니다.